나는 야 럭키 얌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얌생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뭐냐면 바로 제가 우리 친구들한테, 급식왕 친구들한테 제가 그 뒷광고 제가 지금 광고가 들어왔다. 근데 이게 뒷광고 같다 했을 때 반응을 한번 볼게요. 과연 누가 넘어올지 재밌다, 재밌겠다. 일단 첫 번째 멸치형 가볼게요. 멸치형 가볼게요. 멸치형. 이 형 놀리는 게 제일 재밌어. 기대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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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된다.
얌생!
멸치형!
얌생!
멸치형! 형, 형, 왜 오늘 기분 좋은 일 있어?
얌생! 아, 오늘 기분 완전 좋지.
아, 진짜? 뭔 일 있어요?
얌생이한테 전화하잖아.
나 역시 멸치!
아하!
아, 멸치 내가 똥 안 뺀다, 오늘은.
아하!
아, 이따 멸치국수나 한번 먹어야겠다.
얌생! 아이, 먹어야지, 먹어야지.
아니, 멸치형.
어, 어, 어.
내 다름이 아니라, 아, 이거 진짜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돼. 이거 고민 상담하는 거야. 그래도 형이, 형 같진 않지만 형이잖아.
형 같진 않지만 형이 형이지, 그치? 어.
형 같진 않지만 철 없지만 형이잖아.
앞에다 꼭 형 같진 않지만 하고 넣어야 돼?
그냥 들어봐, 임마.
아,
<laughs> 아니, 잘못 얘기, 잘못 나.
<laughs>
형. 다름이 아니라,
어.
아니, 광고 제의가 왔어요.
광고?
왜?
무조건 해야지.
아니, 근데 이게 금액이 어마어마해.
어. 뭐가 어마어마해?
아니, 나 그 치약 광고가 들어왔어. 내 이빨이 너무 이쁘다고.
<laughs> 네 이빨이 예쁘다고 치약 광고가 들어왔다고?
예, 앞니 이제 이빨 모델로.
아, 그 누트리아 같은 이빨 그 보고?
근데 이게 지금 광고 표기를 약간 하지 말아달라 그러는데?
어. 아, 광고 표기를 하지 말라고?
예, 하는 게 맞나?
야, 그럼 뒷광고 아니야, 그거?
아, 근데 나는 이게 뒷광고인가?
그치, 어차피 네가 어찌됐든 네가 돈을 받고 하는 거잖아.
아, 하지 마요?
그럼 뒷광고지. 하면 안 되지. 아예 안 되지.
근데 거기서 옵션을 걸었어.
뭔 옵션?
형이랑 케미가 좋다고 멸치 형이랑 같이 해달래.
나랑 같이?
예, 근데 형 안 할 거야?
나도 그럼 뒷광고, 아니 그 광고 그거를 표기를 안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 채널에서 하는 건데 형이 같이 출연해 주는 거야.
어.
그럼 내가 반띵 줄게. 그래, 그래도 하면 안 되나?
아, 하면 안 되지. 약간 얼마나 된다고 그거 돈 벌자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2억인데?
어?
2억. 아, 장난하는 게 아니라 2억. 그래서 내가 고민하는 거야.
2억?
2억.
아,
아니, 여기서 내가 형이랑 같이 하는 거면 형 1억 줄라 그랬지.
세금 떼고 안 떼고.
떼고 1억씩이라니까. 근데 형 왜 고민해? 아까 하지 말라며.
아, 근데 그 광고 표기를 안 해야 돼서.
근데 우리 마음은 근데 형 우리 마음은 악광고면 되잖아.
근데, 야, 잠깐만.
우리 마음은. 마음이 중요한 거 아닌가?
아, 그래도, 물론 마음이 중요하지. 마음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지.
아, 그러니까 나 해 마라.
너가 하는 거야. <laughs> 나랑 같이 하는 거야.
같이 하는 거야.
그 1억을 준다는 거잖아, 나한테.
1억 준다니까?
와, 잠깐만.
아니, 이거 형 그냥 하지 말자, 우리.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있어봐봐, 있어봐봐.
<laughs> 왜 말이 바뀌어?
이렇게 쉽게 판단할 게 아니야. 잠깐만, 있어봐봐.
아니 형 뒷광고라며.
아니, 1억이라며.
<laughs>
1억이라며. 얌생아. 1억이잖아, 1억.
그럼 우리 눈 딱 한 번 감고 딱 할까?
아, 잠깐만. 와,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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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형 인생에 있어서 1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올까?
와, 잠깐만. 어? 그래서 고민하는 거야, 지금 내가.
지금 멸치형 거의 50만 원 버는 사람이. <laughs>
야, 나 1억, 야, 나 말만 들어봤어, 지금. 말만.
아, 근데 거기 조건이 형이랑 무조건 같이 해야 된대.
어. 나랑 같이? 아, 고맙네.
할래 말래. 딱, 형 딱 10초 줄게. 할래 말래. 10, 9, 8, 7, 6, 5, 4, 3,
아, 고맙네. 아, 잠깐만. 아, 1억, 1억, 1억. 야, 숫자를 진짜 천천히, 천천히 숫자를.
3, 2,
너무 빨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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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1.
야, 멈춰, 멈춰, 멈춰.
멸치 형, 형의 선택은?
아, 근데 안 할래.
그럼 난 할게. 형, 그럼 내가 2억 다 가진다.
아, 그냥, 아, 근데 안 돼, 안 돼. 뒷광고는 안 돼. 광고 표시를 무조건 해야 돼.
아, 그럼 내가 거짓말 살짝 쳤거든요. 뭐냐면, 원래 내가 5천 더 먹으려고 한 건데 1억 5천씩이야.
뭔 거지? 야, 쓰레기다.
아, 그러니까 할래 말래. 1억 5천.
1억 5천. 아, 잠깐만.
멸치 형, 멸치 형, 멸치 형.
와. 어?
정신 차려요. 우리한테 누가 1억짜리 광고를 줘. 이 돌대가리야!
너 뒤질래?
<laughs> 아니, 안 뒤질래. 너 나 못 죽이잖아, 멸치 형.
<laughs> 너 야,
야, 후후 바람 불면 너 북한까지 가잖아. 아니, 저기 미국까지 가지.
야, 너 죽는다. 야, 야, 야. 너 죽는다, 새끼야.
야, 정신 차려라, 멸치 형. 그걸 고민하냐, 이 바보야? 바로 안 한다 했어야지.
아.
멸치 형은 선량한 학생에서 탈락했습니다.
야, 나 안 한다고 했잖아!
고민했잖아. 끝. 안녕.
안 한다고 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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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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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보이! 아, 구구쌤은 당연히 안 하겠지?
그래.
네, 구구쌤.
야, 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아, 그냥 전화해봤어요. 근데 사실 지금 엄청 중요한 일이 벌어졌다니까?
어, 누구한테?
저한테요. 아, 상담할 게 있어서.
어, 뭔데, 뭔데?
아, 제가 지금 광고가 들어왔어요.
광고?
네.
아, 진짜? 어디로?
저 얌생이 채널에 지금 광고가 치약 광고, 치약.
어, 치아?
네, 치약.
어,
이제 제가 이빨이 이쁘다고, 잇몸도 선홍빛 잇몸이 엄청 이쁘다고.
어, 그렇긴 하지.
근데 지금 거기서
어,
광고 표기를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데요, 저한테.
어?
광고 표기를 하지 말아달라 그러는데 이거 하는 게 맞나?
그, 하지 말라고? 근데 그거 안 돼. 큰일 나. 안 하면 안 되는데?
이게 뒷광고인가 그럼?
그치. 그래서 요새는 다 광고 저거 표시하잖아.
아, 근데 너무 요새 너무 힘든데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지금 광고 제안이 와가지고
어마어마한 금액?
1억이요.
얼마가 얼마가
1억, 1억, 1억.
1억?
네, 치약 광고 그 제약회사 큰 회사에서 들어온 거라서.
1억?
네, 근데 그 진짜 광고 표기 절대 하지 말아달래요. 안 하는 게 맞나? 아, 너무 고민되는데?
야, 근데 그거 잘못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거 안 하면 큰일 나는데.
그럼 구구쌤은 절대 하지 말라고?
아니면 이렇게 얘기해봐. 5천만 원으로 깎아줄 테니까 광고 표기하자고.
아, 5천원 어떻게 포기해요? 저 돈에 환장한 놈인데.
아이씨, 너 돈 돈 하다가 너 큰일 난다, 너.
아니, 구구쌤, 그러면은, 구구쌤, 아니, 사실 내가 왜 구구쌤한테 전화한 줄 알아요?
아, 어,
몰래 하면 되는 거잖아, 사실.
어,
아, 근데 거기서 조건을 걸었어요.
뭔 조건?
구구쌤이랑 같이 하라고.
나랑 같이
근데 구구쌤 1억, 나 1억이야.
어, 2억을 준다고?
진짜로.
그런 데가 어딨어?
구구쌤은 구구쌤 몸값을 왜 이렇게 적게 생각해요?
어,
진짜로 들어왔다니까. 근데 구구쌤 1억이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사실.
어, 그치.
어?
어마어마하지.
와, 이거는 완전 진짜 1억이 진짜 아름다운 추억이 될 수 있다니까요.
그러면 너랑 나랑 원플 원으로 1억으로 깎아줄 테니까, 뭐야, 광고 표기 하자 그래.
네. 무조건.
안 돼, 그거 큰일 나. 괜히 너, 물론 돈이 크고 그렇긴 하지만,
구구쌤 살면서 1억을 어떻게 벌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얌생아, 너 이미 벌었잖아.
그 뭔 소리예요? 저 지금 남은 게 앞니밖에 없는데. 지금 파란색 모자까지 다 뺏겼는데. 지금 얼마 전에 지나가도 꼬마가 내 파란 모자 가져갔는데.
아, 진짜?
예, 밥 먹고 있는데.
얌생이 어떡하니? 어?
근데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어,
원래 구구쌤까지 그 1억 1억이 아니라 1억 5천씩이야.
어.
내가 5천 더 먹으려고 했던 건데 구구쌤이니까 특별히 어떻게 뒷광고 할래요 말래요?
아이씨.
근데 우리 마음이 앞광고면 되잖아. 옆광고. 옆광고 정도? 누가 봐도 이거 광고긴 광고다 이렇게 약간 보여주면 되잖아, 컨텐츠에서.
아니, 마음, 뭘 어떻게, 마음이 역광고면, 마음이 역광고지, 사람이 역광고지 어떻게 알아?
아, 구구쌤은 진짜 무조건 착하게만 사는구나.
어.
사실 광고 전혀 없어요. 몰카 해본 거예요.
아, 뭐야!
근데 약간 솔직히 흔들렸죠. <laughs> 1억 5천 대.
근데 솔직히 좀 심장이 뛰긴 했어.
<laughs> 사람은 사람이지. 근데 어찌됐건 구구쌤은 선량한 선생님의 자격이 있네.
어. 그래서,
제가 상 줄게요.
상 뭐, 5천 원?
아니, 치약 하나 보내드릴게요.
와, 치약!
알겠어요. 구구쌤 알겠어요. 역시 구구쌤은 너무나 착해서 할 말이 없다.
아, 뒷광고 큰일 나.
몰라요. 전 할 거예요. 몰라요. 뒷광고 매니아야 난.
그 치약 보내줘.
네. 역시.
요요요.
초아, 초아. 내 친구 초아, 내 친구 민진.
요요요. 태령 태령. 얌생 얌생.
지금 약간 근데 좀 약간 억지로 텐션 이렇게 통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내 친구한테 전화 왔으니까 반갑게 맞아주는 거지.
느낌이. 약간 졸린 것 같은데 너.
어, 나 좀 졸려, 지금.
아니, 내가 너한테 저기 물어볼 게 있어서 지금 나한테 엄청 중요한 일이 벌어졌거든?
어. 뭐? 뭐, 뭔데?
광고가 들어왔어.
아, 광고. 오, 축하해.
너도 알다시피 얌생이 채널이 엄청난 인기잖아. 요즘 핫 이슈잖아.
아, 그래?
목소리가 전혀 인정을 안 하네.
미안, 내가 요새 너 채널을 잘 못 챙겨봤어.
괜찮아. 우리 서로 보지 말자. 그냥 그 채널은.
아, 그래. 뭐 너도 내 거 잘 안 보잖아.
사실 난 구독 취소도 했어, 얼마 전에.
아, 그래?
아니, 왜냐면 실제로 봐야 되는데 자꾸 구독해놓으면 그 영상으로 보고 안 보게 되더라고.
구독 취소할 것까지야? 어. 별로 이해는 좀 안 가는데. 뭐, 어쨌든.
아니, 근데 깔창 광고야.
광고가 들어왔다고? 응.
이제 깔창 잘 어울리는 남자로 내가 이제 뽑혔대, 유튜버 중에.
잘 어울린다.
칭찬인 거잖아, 이거.
어, 칭찬이지.
근데 야, 근데 여기서 그 광고 표기를 하지 말아달래.
광고 좋은 거잖아. 응. 아, 진짜 왜?
하, 몰라, 광고 표기를 하지 말아달라는데 이게 하는 게 맞나? 그래도 찍는 게? 조건이래.
아니, 요즘에 그 뭐지? 뒷광고 때문에 난리 났었잖아.
하, 야, 근데 나도 그걸 알지. 근데 사실 요새 내가 너무 힘들어서.
어.
근데 요새 금액이 너 놀라지만 진짜로 1억이야, 1억.
어. 에?
1억. 이거 신규 사업 엄청 크게 하는 데래, 회사가.
알탕 회사가? 그래?
1억을 준다는데 이게, 하, 내가 쉽사리 이게 포기를 못 하겠네. 하는 게 맞나?
근데 거기 사기 아니야?
아니, 사기 아니야. 뭘 사기를 왜 당해. 내가 다 알아봤는데.
너 사기 당하는 것 같아, 지금.
야, 사기가 아니라 진짜 광고가 들어왔다니까? 계약서랑 이런 거 다 보내줬다니까?
근데 너한테 1억을 준 건 아닌 것 같은데?
야, 그럼 나한테 얼마짜리 광고가 들어와야 사기가 아닌 거야?
일단은 거기 회사, 야, 1억을 주는 유튜브 광고 회사는 없지. 야, 그리고 야, 너한테 1억을 줘서 광고 효과를 본다고 지금 기대하는 거야, 거기는?
아니, 그러면은 나 완전 사기 당한 거야? 너 말은 내가 1억짜리가 아니라는 거네.
어, 그냥 안 했으면 좋겠는데, 너 그거 하면은 너 사기당하는 거야.
아니, 근데 내가 다 확인했어. 근데 민진아, 내가 너한테 전화한 이유는
어, 어, 응.
사실 거기서 너 조건으로 너까지 옵션으로 같이 해달래.
아, 그래서 1억인가 보다.
아, 너 때문에?
아, 야, 그걸 왜 이제 말해.
야, 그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너 1억 나 1억이야.
어.
이거 찍는 게 맞냐? 우리?
아, 진짜?
근데 광고 표기는 절대 하지 말아달래.
아, 근데 난 그건 아닌 것 같아.
근데 우리 마음은 앞광고면 되잖아.
아니지. 그건 소비자들한테, 시청자들한테 거짓말하는 거잖아.
야, 그럼
야, 뒷광고가 왜 논란이 됐었는데, 그게 거짓말, 구독자들한테 거짓말하는 거니까 이게 논란이 됐었던 거잖아. 근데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그러면 안 되지 않을까?
그럼 넌 안 하겠다?
왜? 너 하게?
야, 그럼 난 하면 너 비밀로 해줄 거야, 이거?
아, 근데 난 너가 안 했으면 좋겠어.
야, 그럼 너가 나,
왜냐면 너 그 1억 갖고 채널 접어야 될 수도 있어.
아, 그냥 접으면 되지. 1억 한탕 치고 나 그냥 한국 뜰래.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뭐?
만약에 내가 안 하면 너도 거기서 원할 것 같진 않아.
아, 너의 인기에 내가 낀 거다.
왠지 그럴 것 같은데? 하나 말이라도 해봐. 근데 아마 안 한다고 할 것 같아. 근데 나는 그냥 너가 그렇게 해서 안 했으면 좋겠어.
아, 근데 민지야, 너가 원래 이렇게 너 자신한테 이렇게 자신감이 엄청 넘치는 스타일이었나?
아니, 자신감 있는 게 아니고 현실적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친구니까.
아, 그럼 내가 한 300만 원 정도짜리 광고면은 좀 너가 믿었나?
어, 그 정도는 괜찮지.
아, 근데 너가 내 몸값이 넌 절대 1억이 안 된다.
어, 미안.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사실 이거 몰카를 한번 해본 건데 너가 나한테 많이 해서 나도 해본 건데 이거 나 1억짜리 들어온 적 없긴 해.
어? 아, 뭐야.
근데
너 전화, 뭐 전화 올 거야? 이거 초아시티처럼?
어,
아니, 진짜 찍고 있는 거야?
아, 진짜로고. 야, 나 몰카에 환장한 놈이잖아.
아씨, 뭐야.
야, 근데 민진아, 이거 몰카하다가 약간 진짜 너랑 나랑 조만간 절교하겠다.
어? <laughs> 아니.
너의 인기 때문에 너가 아니면 광고를 못 찍는 사람이었구나.
아이씨. 아, 이게 이런 기분이었구나. 아니, 야, 말을 좀 해주지.
야, 야, 근데 너는 대신에 선량한 그 친구 시민에 뽑혔다. 너는 정말 선량한 유튜버구나.
아, 그래? 아, 다행이다.
몰라, 나는 그러면 뒷광고 찍어볼게, 일단.
아니, 아, 나 다행이다. 여러분, 저는 절대 뒷광고를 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
초아씨 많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들 초아시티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야, 아니지?
고마워, 민진아.
1억 아니라는 거지?
나 20만원짜리도 안 들어와.
그래, 그럴 리가 없다니까.
너 근데 약간,
너 앞으로 그거 들어오면 사기니까 하지 마라.
너 약간 말이 자꾸 다소 지나치는 경향이 있는데?
친구야, 현실적인 조언 해주는 게 가장 친한 친구야.
알겠어. 저기 뒷광고 안 찍을게. 고마워.
어, 찍지 마.
어, 안녕.
아.